지진이 왔습니다.
무서운데 너 그렇게 돼.
<laughs> 엄청 흔들고 삐걱삐걱거리고 건물 장난 아니었어.
오!
나 무서워 죽겠네. 좀 심한데?
아까보단 덜하긴 하다.
3시 35분 지금 거야.
Attention please. For a moment before the magnitude 非必要的部分的话，我们建议您目前暂时先到。
여러분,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곱창국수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거고요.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저 간판.
아, 고수 너?
너! 먼저 맛보쇼. 왜? 어때?
맛있네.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위아래로 잡아야 돼. 약간 고수,
쏘쏘한데? 오빠 소면 충분할 것 같아.
소스도 있네, 막.
먹다가 소스 넣자. 와이. 넣는 게 더 맛있어.
그래?
한국인 입맛에는. 이게 더 맛있네. 뭐 먹을까? 생각보다 뭐가 많네. 저는 이 오이가 맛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조합이 잘 맞네.
이제.
탱글탱글 맛있어. 엄청 맛있었어요. 분들이 많기는 한데 서로 정보 교환도 하고 추천. 안녕. 여기 핫플레이스네. 여기 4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직진하면 이쁜 서점과 카페들이 줄지어 있어요. 첫날에는 날씨도 선선하고 해도 별로 없어서 걸어다니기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더워요. 이런 데도 괜찮아 보이고. 팝업한다, 팝업샵. 귀여운 거. <laughs> 내가 보고 올게. 또 인기 있나 봐요, 여기는. 어머, 좀 귀엽다. 어머, 대박. 여기 MZ들이 많은 곳이야. 우리가 갈 곳은 이곳입니다. 서점 겸 카페야. 조금만 더 걸어가면 또 딴 데가 있어. 여기 갑자기 거기 같아.
공장단지 있는데 성수네, 성수. 딸기 모양 스티커 있다고. 아. 와우. 어우셔. 오. 옐리컵. 더운데 따뜻한 거. 그래도 이뻐요. 커피 진짜 맛있어요. 티라미수 향 나는 커피. 안녕. 대만의 첫 현대미술관입니다. 약간 이런 배너 같은 것도 이쁘고 해서 구경 왔어요. 기대 이상. 재밌었습니다. 진짜 옛날 느낌 있어.
어.
와우. 실패. <laughs> 눈물. 고매사탕 파워. 주황색 테이프 사갈까?
빨간색 붙어있는 게 뭐지?
가격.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빈티지 컵.
찍고 있어? 이런 거 귀여운데. 골라봐봐. 짠, 오, 되게 이쁘다 근데. 이거 봐. 가보자, 유리컵.
오, 이쁘다.
오, 유리컵. 그 주황 색깔 좀 이쁘다. 나는 이 하나 있어. 얘 좀 이쁘다, 그지? 갖다 놓으면 이쁠 것 같아. <laughs> 우와, 날 신기하게 보는데? 근데 이런, 어머머. 아, 여기서도 막 먹는 거라고 하더라.
음.
우연히 지나가다가 향긋한 냄새가 나서 발견을 했는데요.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먹어봐. 한 입씩 먹어보자.
여기서 볼래?
맛있네.
음.
붕어빵이네. 와, 진짜 맛있다. 역시 구글은 거짓말하지 않아. 화려하시고요. 양말은 늘 비싸고요.
토핑을 2개 골라야 되는데 베스트 메뉴 추천해달랬더니 좋아하는 메뉴 골라주셨어.
아.
맛있겠다.
와, 뭐야 이거.
장난 아니. 이게 맛집인 것 같아.
맛있어?
근데 내가 뭘 시켰는지 모르겠네. 맛있었습니다. 깔끔하고 친절하고 영업한 메뉴판이 있어요. 오빠 이거 노랑이 친구 괜찮은데? 특이하지 않아? 이거 딱 목욕탕가 봐. 이건 좀 괜찮지 않아? 얼마나 종류가 다양해. 이런 것도 있네. 안 쓰게 생겼다. <laughs> 이쁘지? 솔직히 이뻐 안 이뻐? 근데 특이한 거 많다. 약간 소품용으로 쓰기엔 진짜 좋다. 이것 좀 귀여운데 오빠? 이런 건 좀 여행 다닐 때 여름이잖아. 랄랄라. 이게 옛날 건물인 것 같은데 오빠? 이런 여기 오빠 여기도 좋은 데 같아. 여기가 서점인가 봐. 이런 거 디자인 잘했다. 타이포랑 사진이랑 배치 잘했다. 어머, 표지가 너무 예쁜데? 1, 2, 3, 4. 짠! 잘 보았어. 이제 시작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기름 부어. 근데 여긴 조금 짧다고 하긴 하더라. 알지? 벌써 줄 서 있네. 이거 굴전, 굴국수랑 전. 그래, 전 하나 먹어. 미주. 우와. 오빠 멋쟁이 할아버지가 만드셔. 테이크아웃은 저기서 하는 거고요. 여기는 줄 서는 거.
오.
아, 이렇게 테이블? 와, 대박이다. 무슨 소스일까? 전분이 있는 굴인가 보다. 드셔보셔.
그 소스.
신기한 맛이다.
이 소스를 먹어봤나?
와, 묘하다. 묘해. 묘해. 또 먹을 준비를 해야죠. 우리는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요? 우와, 진짜 웃기다. 종류 많다. 사람이 짱 많고요. 뭐 먹지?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해. 아, 뜨거워. 어, 맛있다.
야, 이거 먹자.
네.
바삭바삭. 그러니까 자리도 사람들 차지하고 있어 점점. 어, 이거 새 소시지. 이게 맛있는 소시지야.
이거?
저게 소시지야.
어.
이건 뭐야? 오, 이거지 오빠.
대왕오징어.
그치? 오빠 이건 릴스에서 못 봤어.
초벌한 다음에 칼집 냈어. 아닌가?
응. 소시지 괜찮네. 근데 약간 향이 있다.
응.
근데 고드 식었어요.
봤어?
얘가 제일 비싼가?
그랬던 것 같아.
맥주 안주 완전. 약간 레몬 향이 강하네. 근데 원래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는 거야?